이모츠.
안 돼. 난 됐다. 고장난 거 아니야 이거?
아빠 거 해줘 이제. 됐어. 고마워 이준아.
어, 이건 내 거 아니야?
맞아, 이준이 맞아.
이건 내가 지금 지었네.
이준이 완전 어렸을 때 지금.
어디가?
어쩌라는 건지.
바나나 너무 귀여워.
조금만 앞으로.
가만 서 있어. 가만. 가만.
카메라 쳐다보고.
여기서 사진 찍자 우리. 어, 이게 되게 오류가 많네.
음.
우와.
너한테 맞는 옷이.
아림이 아빠 한 번만 쳐다봐.
이거 누가 먹는 거야?
아림아 아빠 한 번 쳐다봐. 어?
부지런히 가자.
그대로 있네. 너 제가 오히려 더 좋아하는데.
이준.
인당 오천 원.
입 안 됐어.
있는 말레이맥 친구의 이름은 파블로이며 말레이시아에서 온 친구입니다.
맥 하잖아 맥.
됐어. 하나, 둘, 셋. 너네 이거 악어
이거 틈 있어, 틈.
어, 봤어 봤어. 여기 여기 놔도 되잖아.
잠깐만 된대?
우와, 저기 봐, 걸어.
네,
나뭇잎을 쉽게 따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재미
아, 냄새나. 뭐, 아, 먹을 건가?
하나도 안, 안 아프지?
안 무섭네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기다려. 웨이, 웨이, 웨이. 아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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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만. 웨이, 웨이, 웨이.
잘가. 또 놀러와.
어, 물어봤더니 콩고밖에 없냐고 그러는데 콩고밖에 없대. 근데 우리는 타지 않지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무지하게 크네. 이게 얼마였냐? 만 삼천 동이었나?
만 삼천 동인가?
육천오백 원? 싸네. 여기 이제 부업이야? 그 유튜버?
아, 그래서 준 거구나. 어, 이거 또 라이스 페이퍼에 싸먹는 건가 보다.
이건 뭐야? 아, 이거 라이스 페이퍼야? 근데 왜 물은 안 줘? 주는 거는?
이거 독박투어가 했던 데다.
우와.
A few moments later.
마사지 좋았어요? 이준이는? 이준이 마사지 good?
어, 자고 싶었다.
자고 싶었었어?
어, 진짜.
좀 잤지? 잘했어.
루비 루비 커스터드 원. 어,
나 다른 거 먹어보자.
베트남 쓰면은 코코넛이지. 야, 이게 뭐야? 되게 이쁘다.
그니까.
먹기 너무 불편해 보이네.
난 이거 하는 방법 안 돼.
양이 지금 바로 앞에서.
엄청 좋아하네.
아, 그렇게 말아준다.
우유는 맞아. 근데 연유는 아닌 것 같아. 아니면은 연유를 찔끔을 우유에다 졸라 한 거야. 어. Right? Okay. Thank you.
아.
어.
Feel free, no money. 이거 이거 염통 같고.
사만 동에 사만 동에.
불빛 난다고?
잡았을걸? 저 앞에.
이쪽으로 확 그대 그대.
Okay, so
어, 여기 발자국이 생겼어.
이제 밥을 엄청 빨리 먹네.
와, 잘 쳤다.
뭐가 있어? 우리 쟤한테 쟤 하고 해야 돼. 하나, 둘, 셋, 뛰어!
누나, 이쪽에 도마뱀 있어.
Thank you, thank you.
이게 사천 원이네, 하나에. 이게 오천 원이고.
이거 뭐야?
진짜 싼 거네.
이건 애플이야?
어, 애플이고 얘는 그린, 아니, 그 노랑 망고.
나 애플.
와, 밥 냄새가 확 난다.
아니, 니네 이거 앞접시로 해라. 이거 여기 앞에 두고 너네 먹고 싶은 거 찍어서.
어, yes. Thank you. Bye. 토끼가 기다리고 있어. 가봐. 토끼 안녕. Hello 해줘. <laughs> Hello. Hello 해줘. 가봐. Hello. <laughs>
당 너무
Infinity infinity pool 가보자.
Are you ready to rock and roll? I can't hear you. Are you ready?
국물이.
엄마 따라와봐.
와.